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. 테슬라 관련 소식 전해드릴게요. 테슬라는 조금 전 메가팩 가격을 최대 만 달러 영 점 오 퍼센트 인하였는데요. 이는 테슬라 메가팩의 공급이 아직도 모자란 상황에서의 인하이며 비에스에스 시장에서의 경쟁에 우위를 점하기 위해 테슬라는 분기별 가격 조정을 하고 있고요. 올해 중국 상하이 메가팩토리가 완공되면 수요와 공급이 비슷해질 수 있고 이는 앞으로 테슬라 에너지 수익의 퀀텀 점프를 예고합니다. 올해 초부터 회사가 강조했듯이 테슬라 에너지 사업의 큰 성장을 기대해보고요. 오늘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관련 중요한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. 홀마스님은 fsd 라이센스 관련해 오이엠이 무료 또는 비용으로 모든 자동차에 통합할 수 있도록 허용하며 자동차 소유자가 fsd 라이센스 비용을 지불하고 능동적 안전 및 기본 기능이 무료로 제공된다는 말과 함께 슈퍼차저 딜을 활용하라고 말하였습니다. 또한 fsd 하드웨어를 통합하고 데이터를 공유하는 전기차용 테슬라 차량과 동일한 가격으로 이를 제공하라고 했는데요. 이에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는 그러한 거래를 기꺼이 할 것이라며 대답을 했고요. 미래에는 모든 자동차가 자율주행차와 전기 자동차가 될 것이며 테슬라가 만드는 모든 자동차는 자율주행 및 전기 자동차이고 로봇 자동차가 자동차 시장을 잠식하면서 압도적인 수혜자는 테슬라가 될 것이라는 말에 일론 머스크는 그리고 테슬라는 다른 자동차 회사에 기술 라이선스를 부여할 것이라 강조하면서 사실로 판명될 좋은 기회라 덧붙였습니다. 오늘 Elon이 한 말은 테슬라가 앞으로 엄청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음을 시사하는 말이고요. fsd licensing을 통해 비투비 수익은 물론 licensing으로 테슬라 보험도 필수로 가입하게 될 것이며 그렇게 되면 보험 수익도 더더욱 커지겠죠. 또한 이를 통해 동일한 테슬라 슈퍼차저 이용 등 많은 혜택을 소비자들에게 줌으로써 시너지 효과가 클 수 있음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. fsd licensing 하나만으로도 테슬라는 강력한 주가 상승을 일으킬 수 있는데 여기에 테슬라 보험, 앱스토어 등 따라오는 수익도 상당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. 도군티비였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